우포의 초록세상인데요.
어허.
우리 아홉 명의 어린이들이 성현 씨가 또 기운을 좀 불어넣어줘야죠. 네.
사실 우리 그 초등학교 친구들이 누군 해주고 누군 안 해주면 이게 마음 상하거든요.
<laughs> 네. 그럼요.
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정여진 그리고 성은하, 김초린, 이현송, 배은유, 김주은, 김효빈, 심정은, 이현민 학생이 무대를 꾸며준다고 합니다. 신나는 무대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우포늪의 친구들아, 우리 신나게 노래하자! 랄랄라랄라 노래 불러요. 멋진 우포의 친구들과 신나게 노래해요. 아기 산토끼 깡총깡총 랄랄라 신나서 서로 손잡고 노래해요. 어서와, 친구야. 산토끼의 신나는 노래소리 따옥따옥따옥이 바람 타고 우포늪에 살포시 앉아 함께 노래 불러봐요. 초록 세상에 꿈꾸며 모두 다 함께 노래 불러요. 멋진 우포에 모두 다 모여 푸른 세상 만들어가는 우리 우포의 내 마음을 모아 노래해요. 산토끼의 신나는 노래소리 따옥따옥따옥이 바람 타고 우포늪에 살포시 앉아 함께 노래 불러봐요.
초록 세상을 꿈꾸며 모두 다 함께 노래 불러요. 멋진 우포에 모두 다 모여 푸른 세상 만들어가는 우리 우포의 내 마음을 모아 노래요. 멋진 우포 초록세상. 야!